사랑하고 존경하는 유클레시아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골로새서 3장 2절 말씀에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땅의 것만 생각하고 땅의 것만 바라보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늘의 것을 보지 못합니다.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손길을 깨닫지 못하게 됩니다. 위의 것을 생각합시다. 그래서 저 높은 곳을 향하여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나아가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유클레시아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347장 드리겠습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가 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마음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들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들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들 처소는 주님 품일세.
우리 함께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복된 날 허락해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영과 진리로 드리는 복된 예배, 거룩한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주님의 거룩한 뜻을 깨달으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복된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의 모든 생명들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전쟁의 소식이 끊임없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이스라엘 땅에서, 이란 땅에서 전쟁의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미국이 이란의 핵시설을 공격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주님, 이 땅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핵을 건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땅이 창조의 질서가 유지되게 하시고 무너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후손들이 살아갈 이 땅이 복된 땅, 생명의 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온전히 의탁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너희는 거룩하라 하는 이 주제 가운데에서 거룩하여 쓰임 받읍시다, 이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요즘 윤리경영이라는 말이 많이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윤리경영이란 윤리를 기업 활동의 최우선 가치로 둔다는 의미입니다. 곧 업무 활동을 하면서 투명하고 공정하게 일을 하는 것이 윤리 경영입니다. 윤리 경영을 하게 되면 처음에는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일시적으로는 어려운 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온 국민들의 신임을 받게 됩니다. 국민들의 사랑을 받고 사업에도 훨씬 더 유익한 법입니다. 이것이 어찌 회사를 경영하는 데만 해당되는 일이겠습니까? 우리 성도들이 거룩한 삶을 살고자 하면은 때로 힘든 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손해를 봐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 때에 우리는 능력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귀하게, 더 크게 사용하십니다.
이 시간 거룩하여 쓰임 받읍시다. 이 제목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성경 본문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2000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나아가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의 모습입니다. 이들이 자기 자신을 성결하게 거룩하게 하고 거룩한 법궤를 뒤따라 갔습니다. 그러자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이 백성들에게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1절 말씀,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여호수아가 일찍 일어났습니다. 일찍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은 경건의 의미를 가지고 또한 순종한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는다는 의미입니다. 일찍이 일어나서 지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들은 지금 싯딤에서 요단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싯딤, 그곳은 여리고성에서 요단강 건너 동편에 있는 지역입니다.
그 싯딤에서 요단강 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출애굽의 마지막 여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강 건너편에서 머물게 되었습니다. 2절 말씀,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 다니며 사흘이 지났습니다. 이 사흘은 요단강을 건너가는 준비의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명령을 기다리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자 관리들이 진중을 두루 다니면서 말을 했습니다. 3절 말씀 보면요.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언약궤는 하나님의 손길을 의미하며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의미합니다. 너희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여 그 길을 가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4절 말씀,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2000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언약궤를 뒤따라 가되 너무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 사이의 거리를 2000규빗쯤 되게 하라 했습니다. 2000규빗은 1규빗이 45cm 정도 되니까 약 900m 정도가 됩니다. 곧 법궤와의 거리를 900m 정도 뛰고서 뒤따라 가도록 하라. 너무 가까이 하지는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손길을 뒤따라갈 때 하나님께 너무 가까이 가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손길과 약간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그래야 안전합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 속에는 허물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거룩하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과 너무 가까이 하다 보면 자칫 우리가 다칠 수가 있습니다.
교회의 역사에서 나타난 모든 신비주의의 위험이 그것입니다. 곧 하나님과 너무 가까이 하려고 하다가 그만 잘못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거리를 두도록 하라. 거룩한 거리, 죄인된 우리 인생들이 가장 하나님을 잘 따라갈 수 있는 적합한 거리를 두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적당한 거리를 두고 따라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행할 길을 알려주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5절 말씀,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너희가 하나님의 법궤를 따라갈 때에 먼저 너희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결에는 내적인 성결과 외적인 성결이 있습니다. 외적인 성결은 의복이나 몸을 깨끗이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적인 성결은 마음을 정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중심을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두고 흔들림 없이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 바로 내적인 성결입니다. 온갖 지저분한 것들, 악한 것들, 어지러운 것들을 깨끗이 정리하는 것이 내적인 성결입니다. 지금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너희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권능이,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손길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6절 말씀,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나아가니라. 그 다음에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령을 했습니다. 너희가 앞서 나아가라 라고 말을 합니다. 제사장들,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큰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가장 앞장서서 거룩한 법궤를 메고 앞으로 나아가라 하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룩한 법궤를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건너가게 됩니다. 또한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자신을 거룩하게 하고 앞으로 나아갈 때 이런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요단강을 건너가야 하는 그러한 인생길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 자신을 성결하게 함으로 요단강을 잘 건너가서 아름답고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소중한 의미와 교훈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정결한 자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쓰십니까? 누구를 세워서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깨끗한 사람, 정결한 사람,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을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2장 20절 21절 말씀 보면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깨끗한 그릇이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일에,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는 일에 쓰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쓰임받는 삶을 살고자 하면 먼저 우리 자신을 성결하게 해야 합니다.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 쓰임받은 모든 위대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먼저 자기 자신을 깨끗하게 했습니다. 베드로 사도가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될 때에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고기를 잡게 됩니다. 그 모습을 보고서 베드로는 거룩한 하나님의 손길을 느꼈습니다. 그때 그는 엎드려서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니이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스스로 회개하고 자기 자신을 깨끗하게 정돈할 때에 그는 예수님의 가장 위대한 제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사야 선지자가 부르심을 받을 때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라 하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자 천사가 숯불을 가져다가 그의 입술을 정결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입술을 가지고 하나님의 계시를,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백성들에게 전해주는 위대한 선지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깨끗하게 함으로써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을 받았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참으로 이 시대가 어지럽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행해야 할 일꾼들이 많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이러한 때에 먼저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합시다. 그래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는 정결하여 쓰임을 받읍시다. 쓰임 받는 사람은 다 정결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정결하다는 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정결한 사람이 되는 것은 부정한 것을 버린 사람을 의미합니다. 여러 죄악에서 떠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신약성경에 보면 삭개오가 모든 부정한 것과 죄악된 것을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의 종으로서 귀하게 쓰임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성령으로 채워진 사람들이 쓰임받는 정결한 사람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쓰임받는 정결한 사람이 되려고 하면 모든 어지러운 것들, 죄악된 것을 다 비우고 그 자리에 거룩한 성령님으로 채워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쓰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모두 우리 속에 있는 정결하지 못한 것을 비운다고 할 때 그것은 꼭 죄악된 것들, 잘못된 것만을 비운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한 걸음 더 나가서 쓸만한 것들, 때로는 좋은 것도 버려야 합니다. 바울 사도가 그런 분이었습니다. 바울 사도께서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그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좋은 것, 귀한 것들을 다 내려놓았습니다. 그는 아브라함의 후손이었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가말리엘 문화에서 공부를 한 참으로 위대한 학자이기도 했습니다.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이처럼 여러 가지 자랑할 만한 좋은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우리 주님을 위해서 다 내려놓았습니다. 가지를 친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는 바울 사도를 참으로 크고 위대한 하나님의 종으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정결하게 하려면은 우리에게 있는 좋은 것들, 때로는 가치 있는 것들, 그런 것들도 내려놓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유명한 찬송가 작사자이시고 시각장애인이셨던 패니 크로스비 여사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크로스비 여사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380장 나의 생명 되신 주, 255장 너희 죄 흉악하나, 279장 인애하신 구세주여 등과 같은 여러 찬송을 작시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찬송가 속에도 크로스비 여사의 곡이 가장 많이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분은 어렸을 때 그만 의사의 실수로 인해서 시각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는 평생 시각장애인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누구보다도 주님을 밝히 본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한 분이 그에게 물어보았습니다. 만약 당신이 다시 태어난다면 두 눈을 뜨고서 살고 싶습니까? 아니면 지금처럼 살고 싶습니까? 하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크로스비 여사가 웃으면서 대답을 했습니다. 물론 제가 눈이 어둡기 때문에 불편한 것이 참 많습니다. 때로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나는 다시 태어난다 해도 지금처럼 살기를 원합니다.
내가 앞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눈으로 들어오는 많은 어지러운 것들, 그래서 일어나는 헛된 욕심들을 쉽게 제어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나는 육신의 눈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마음의 눈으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바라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가장 잘 나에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다시 태어나더라도 지금처럼 맹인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인생길을 살아가면서 우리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고자 한다면 우리는 부정한 것, 죄악된 것을 버려야 합니다. 우리 자신을 정결하게 합시다. 모든 죄악된 것을 내려놓읍시다. 때로는 좋은 것까지도, 쓸모있는 것까지도 내려놓읍시다. 그리고 성령 충만합시다. 그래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정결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정결하여 거룩하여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함 속에 있는 능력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 교통하심, 위로하심, 회복하심의 역사가 거룩하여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기를 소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위해, 이 땅 위의 모든 교회들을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